어서오세요. 감만자의 잡화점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총 여덟 가지 코디를 준비한 만능룩 코디 영상인데요. 뭐 개강룩부터 하객룩, 그리고 캐주얼룩 등등 다양한 코디에 활용할 수 있는 코디들을 한번 준비를 해봤어요. 오늘 코디에는 주로 핫핑 제품들이 많이 등장을 할 텐데요. 핫핑 쇼핑몰에서 감사하게도 저에게 삼십만 원의 적립금을 주셔서 제가 정말 신나게 코디 여덟 가지 정도를 꾸려봤습니다. 어, 그러면 우선 핫핑 쇼핑몰에 대한 설명 안 하고 갈 수 없겠죠? 사실 저는 이 콜라보 제의를 받기 전부터 핫핑 쇼핑몰에 대해서 굉장히 잘 알고 있었는데요. 여러분도 아마 빅사이즈 쇼핑몰 찾아보신 분이라면 모를 수가 없는 쇼핑몰이실 거예요. 그만큼 굉장히 인기가 많고 굉장히 유명한 쇼핑몰이에요. 들어가서 보시면 굉장히 다양한 사이즈의 옷들이 구비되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다양한 스타일들에 대한 카테고리가 세분화해서 잘 분류되어 있어서 쇼핑하기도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굉장히 좋았던 점은 백화점에 입점이 되어 있대요. 막상 옷을 받아봤는데 사진이랑 좀 많이 다르다던가 뭐 그런 뼈아픈 실패를 겪으시고 온라인 쇼핑을 지향하시는 분들은 코로나가 끝나고 이렇게 오프라인 매장에 방문하셔서 구매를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제가 꾸린 여덟 가지 코디 어떤 룩일지 한번 자세히 만나보러 가실까요? 슝! 어, 첫 번째 코디는 지금 제가 입고 있는 이 원피스예요. 우선 이 원피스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슬림해 보이는 핏을 만들어줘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들었던 옷입니다. <laughs> 배색 카라와 요 뭔가 버튼이 없지만 버튼이 있을 것 같은 요 포인트가 시선을 이렇게 이쪽으로 집중을 해줘서 하체 비만이신 분들도 굉장히 좋게 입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장이 이게 너무 짧지도 너무 길지도 않은 딱 좋은 기장이어서 하객룩이나 뭔가 좀 격식 있는 자리에 적합하고 캐주얼하게 입고 다녀도 괜찮을 것 같은 원피스예요. 이렇게 주머니가 진짜로 페이크 주머니가 아니라 이렇게 있어요. 그래서 정말 급할 때 이렇게 슉슉 넣어놓고 어디 달려가거나 하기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소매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살짝 벌룬이에요. 이 디테일도 굉장히 마음에 들었고요. 여기 보면 약간 어깨뽕 같은 스펀지가 여기 딱 들어있어가지고 뭔가 이렇게 직각 어깨를 만들어주는 듯한 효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가 뭔가 이렇게 툭 튀어나와 있어서 그런지 이쪽에 툭 튀어나와 있는 제 팔뚝살이 잘 안 보이는 느낌이 좀 들기도 해요. <laughs> 그 다음에 소개해드릴 코디는 이렇게 입는 코디인데요. 여기다가 요 흰색 트렌치 코트까지 입어주면 완성입니다. 아우터 말고 이제 제가 입은 거부터 설명을 드리자면 요 위에는 굉장히 기본 폴라티예요. 이런 기본템 하나씩 쟁여두면 정말 좋잖아요. 폴라가 흰색은 많은데 블랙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한번 사봤습니다. 면이어서 피부에 닿는 감촉도 좋고 저는 굉장히 마음에 드는 폴라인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봐주실 건 이 바지인데요. 이 바지가 전 진짜 진짜 마음에 들었어요. 제가 정말 정말 좋아하는 부츠컷 바지인데다가 허리 라인이 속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허리를 쫙 잡아줘요. 뭔가 허리가 조금 더 들어가 보이는 효과를 내게 해주고요. 그리고 일단 속밴딩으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밥 먹거나 이런 거 할 때 굉장히 부담 없이 입고 다닐 수 있는 바지예요. 저는 이런 속밴딩 있는 바지가 있는지 처음 알았거든요. 근데 속밴딩 없이 어떻게 바지 입었는지 저 까먹었잖아요. <laughs> 아니, 진짜 너무 좋더라고요. 이 속밴딩 있는 바지를 앞으로 좀 찾아봐야겠어요. 그리고 여기다가 제가 좋아하는 트렌치코트를 입어주면 됩니다. 이거는 제가 에이블리에서 구매한 화이트 트렌치코트인데요. 트렌치코트 치고 가격이 굉장히 저렴한 거예요. 이걸 제가 아마 이만 구천 원대로 구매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굉장히 예쁘고 가성비 갑템이더라고요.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풀어헤쳐서 걸쳐줘도 괜찮고요. 이런 식으로 허리 라인을 잡아주면서 묶어줘도 되게 예쁘더라고요. 커피 마시고 싶어지는 룩 아닌가요? <laughs> 그냥 제가 피곤해서 그런 것 같기도 합니다만. 히히. 네, 이번 룩은 이 바지랑 이런 가디건이랑 매치한 룩인데요. 이 가디건은 제가 육육걸즈에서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 바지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핫핑 제품이고요. 이 가디건이 이런 식으로 좀 아방하게 나와서 이렇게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지만 아우터로도 걸쳐도 괜찮고요. 다양한 용도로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려고 해요. 홈페이지상으로는 베이지라고 나와 있는데 실제로 받아보고 봤을 때는 핑크 베이지에 좀 더 가깝게 살짝 핑크빛이 돌아요. 그래서 전 처음 봤을 때 제가 생각하던 베이지가 아니어서 살짝 실망했다가 그래도 나름 핑크 베이지 색깔을 보고 보다 보니까 은근 매력이 있더라고요. 가까이서 보시면 이런 꼬임 매듭이나 이런 게 굉장히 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룩은 이런 블라우스와 캐주얼한 블랙 치마의 매치입니다. 일단 이 블라우스는 이 패턴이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한눈에 반해버렸어요. 이렇게 입고 있는데 굉장히 기분이 좋고 네, 만족스러운 블라우스입니다. 저처럼 블랙 스커트나 블랙 슬랙스 같은 거 입어주면 화이트 블랙 룩으로 예쁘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커팅 미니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데일리 베이직템으로 완전 추천드리는 치마인데, 일단 제가 이런 치마를 볼 때 가장 먼저 보는 것은 길이감도 있지만 주머니예요. <laughs> 이게 주머니가 이렇게 깊지 않으면은 앉았다 일어날 때마다 이 안쪽 주머니 안감이 이렇게 계속 이게 쭉 삐져나온다든가 그러더라고요. 다행히 요거는 이렇게 주머니가 생각보다 깊은 편이에요. 그래서 그런 걱정은 없을 것 같습니다.
이것이 이번 룩입니다. 어떤가요? <laughs> 블라우스 소재는 살짝 까칠까칠하면서 조금 살짝 시원한 느낌이 드는 블라우스고요. 여기에 주머니도 있습니다. 이렇게 화이트 긴 바지는 너무나도 오랜만에 입어봅니다. 허벅지가 굉장히 튼실해가지고 이걸 보이기가 굉장히 부끄러워하고 막 그랬었는데 뭐 요즘에는 그냥 체형에 상관없이 본인이 입고 싶은 옷을 그냥 마음껏 입는 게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쫙 하고 질러봤는데요. 이 바지는 부츠컷 바지로 굉장히 핏이 예쁘게 나온 바지래요. 이런 룩이 뭔가 제 항상 로망이었거든요. 오늘 약간 로망이었던 룩이 요거랑 뒤에 하나 더 나오는데 이런 식의 룩은 제가 한 번도 시도를 안 해봤던 룩이어서 어울리는지 안 어울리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제가 괜찮으면 되죠 뭐. <laughs> 이번 룩은 조금 약간 굉장히 캐주얼한 룩이죠. 이번 코디 같은 경우에는 바로 요 조커 팬츠가 <laughs> 돋보이는 코디입니다. 이런 트레이닝 바지가 굉장히 유행하잖아요. 저도 왜 유행하지 하고 사봤는데 굉장히 캐주얼하고 편하면서도 스타일리시함까지 세 가지를 모두 갖출 수 있는 그런 팬츠더라고요. 이쪽 주머니가 크면서 이제 약간 하이 웨이스트 기장으로 나왔어요. 그리고 끝에는 엄청 귀여운 밴딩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너무너무 귀엽더라고요. 간단한 유산소 운동하거나 아니면 춤출 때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바지랑 이런 박시한 맨투맨 스타일의 그런 얇은 티셔츠랑 이 왕큰 헤어핀이랑 연출을 해줘서 블랙 화이트 <laughs> 느낌의 패션을 완성해줬습니다. 다음 룩은 요거입니다. <laughs> 이 니트를 먼저 소개해드리자면 앞에서 보면 뭔가 후드가 달린 것 같지만 이렇게 뒤에 보면 뭔가 가디건을 걸친 듯한 디자인처럼 되어 있습니다. 기장은 이렇게 크롭 기장으로 되어 있고요. 하이 웨이스트 바지나 치마를 입으면 여유 있고 편하게 착용할 수 있는 정도의 기장이에요. 그리고 제가 지금 입고 있는 요거 치마 같은 경우에는 가죽 느낌이 나는 치마로 여기 지퍼가 이렇게 있고 요걸로 열고 닫으면서 입을 수 있는 그런 신기한 스커트입니다. 이렇게 했다가 어머! 우와! <laughs> 아, 제가 이런 치마를 처음 사봐가지고 오, 신기해. 아, 이불인가요? 혹시 이렇게? 이렇게 무릎 담요 연예인데? 일단 이 스커트 같은 경우에는 몸매 라인이 적나라하게 다 보이기 때문에 밥 먹거나 이런 약속 있을 때는 조금 꺼려질 것 같고요. 편하게 이렇게 입고 간다기보다 요즘 유행하는 꾸안꾸 느낌 있잖아요. 꾸안꾸 느낌으로 입을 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번 룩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제 로망 룩 중 하나인데요. 바로 이런 세미 정장 룩입니다. 봤을 때는 굉장히 깔끔해서 마음에 들었어요. 이게 지금 보시면은 버튼이 이렇게 이렇게 하나씩 있거든요. 이건 싱글 라인이고 버튼이 이렇게 두 개로 나 있는 더블 자켓도 있더라고요. 근데 저는 조금 더 깔끔해 보이는 느낌을 선호해서 싱글로 되어 있는 자켓을 구매했습니다. 슬랙스랑 함께 입으니까 캐주얼하게도 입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자켓 말고도 이거랑 세트로 슬랙스도 구매를 했는데요. 이 슬랙스도 정말 마음에 들어요. 제가 딱 가지고 싶었던 일자핏 슬랙스 바로 여기 있었네요. <laughs> 기장도 딱 제 키에 맞게 딱 발목에서 떨어져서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제가 계속 같이 코디한 이 가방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 있을까봐 <laughs> 거꾸로 들었네요. 보여드리자면은 네, 이것도 이제 핫핑 제품이에요. 그래서 보면은 이렇게 살짝살짝씩 이런 끈 디테일이 있는 가방이고요. 안에 보시면은 이 원단에 그냥 안감이 그냥 이렇게 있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안에 보면은 파우치가 요따만한 그 큰 게 하나, 그리고 이렇게 가방에 매달려 있는 거, 그 조그만한 파우치도 들어있고요. 넥 스트랩도 들어있습니다. 블랙이랑 핑크 두 색상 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저는 블랙이 무난하게 잘 들고 다닐 수 있을 것 같아서 블랙으로 구매를 했고요. 어, 저는 요거 학교 다닐 때 여기 안에다가 아이패드나 프린트 자료, 그리고 필통 이런 식으로 넣고 잘 다닐 것 같아요. 학교 언제 갈 수 있을까요? 네, 여러분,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laughs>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네요. 도움이 되었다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댓글은 주인장이 영상을 만드는데 엄청난 힘이 됩니다. 그럼 여러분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